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이번에도 구독자 사연인데요.
네.
지방에 있는데 서울에 본사 발령이 날 것 같대요.
네.
근데 본인이 지금 싫은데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지.
음. 음. 이거 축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래? <laughs>
그래서 이제 자기는 본사의 터를 잘 잡아놨는데 이걸 어떻게 될지 한번 선택을 좀 잘 해야 되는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그렇지. 예, 예. 그래요. 그러면은 자, 사주팔자를 한번 불러주세요. 와, 안전한 걸 좋아해 이분은. 첫 번째. 이번에는 이제 또 일본의 일본 대판에 이제 어, 대신 할머니가 얘기를 하는데 안전한 걸 좋아한다. 어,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예를 들자면은 지금까지 차근차근 차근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와서 가만히 있어도 이건 내 나와바리야. 그러는데 갑자기 더 좋은 자리를 준다 해도 나는 그 자리가 불편해. 그래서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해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위험한 거, 도발적인 거, 도약적인 거 이러는 거를 원치 않아요. 변동수도 없어, 운에. 그리고 이동수도 없어. 근데 만약에 그 대표라는 분이 넌 진짜 굳이 여기를 본사로 들어오든지 중요한 업무를 주겠다라고 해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, 나는 여기를 사퇴를 하고 쉽게 얘기하자면 사표를 내고 난 따로 해서 난 여기에 있고 싶다. 어, 내 쉽게 말하자면 나와바리에서 놀고 싶고 좀 안전한 데서 했을 때 내가 무엇인가를 꿈꾸고 뭔가를 생각했을 때 이런 것들이 다 적중률이 높은데 위험한 곳을 나는 가고 싶지 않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겁쟁이라고 보면 돼요. 이 말은 좀 그런데요. 애매모호해. 세상을 치고 나가기에도 어린 나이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기도 나이 먹은 나이도 아니고 어중간한 나이니까 지금 있는 곳에서 버티는 게 아범아 굉장히 너한테는 상당히 유리하다. 근데 그 본사나 그 대표님이 만약에 뭔가 움직이려고 그러면은 이분도 다음 계획은 뭐냐면은 그냥 내가 사표를 내서 그냥 나 소소하게라도 내 걸 뭔가 지키고 싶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마음속에는. 이제 뭐 그거는 지금 뭐 여기서 당사자가 여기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지만 지금 있는 걸 지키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
아, 혹시 뭐 방문 상담도 되나요, 이분?
그렇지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지방에서 올라오신다. 근데 뭐 전화 상담도 있고 방문 상담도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것들 많을 거예요. 왜냐면은 고민이 되고 지금 겁쟁이라고 한 거는 조금 쇼크 받지 마셔요. 그건 뭐냐면 지금 상황이 그렇다라는 거지 평생 당신 성격이 겁쟁이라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방문도 방문을 하시든지 아니면 전화 상담을 하시든지 적절한 게 아니라 가장 현명한 선택을 내가 할 수 있게끔 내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